파노라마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. 제가 12월 18일 날 대장 내시경을 받다가 직장 판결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가면서 이거 임신 못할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하나님, 나 한 사람은 괜찮은데 여러 사람이 같이 하나님 이름에 목재할 수 없지 않습니까? 제가 정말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. 내 뜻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했습니다. 이렇게 이 취임식 할 수 있도록 영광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, 우리 안영선 회장님 참 하면서 제가 부탁을 몇 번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또 수락을 하셔서 아마 경기북부에서 제일 빛나는 회장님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, 그냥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제가 거기 병원에 있으면서 이 주머니를 차면서 보니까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. 여성분들은 피부 미용 때문에 물을 많이 드시는데 남성분들이 안 드시더라고요. 물을 많이 드시고 건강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